우리는 매일 걷고 매일 뜁니다. 꼼꼼해질 수밖에 없는 신발 선택. 여기 사람의 마음을 제일 잘 아는 신발이 있습니다. 걷는 그 자체가 너무도 편안한 신발, 슈올즈. 신발은 단순히 신발일 뿐이다. 신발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겠습니다. 스위스 제네바 국제 발명 전시회에서 극찬을 받은 슈올즈 슈즈. 슈올즈는 일반 신발과 달리 고무 라바창, 파이론 중창, 진동단자, 스프링, 피유 쿠션, 텍션, 인솔 총 일곱 개의 밑창 구성으로 걸을 때마다 더욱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허리, 무릎, 다리, 발은 걸을 때마다 미세한 충격을 받고 그 충격이 근육에 쌓여 피로가 됩니다. 하지만 슈올즈는 내부에 피유 쿠션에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어 그 탄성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반발 탄성에 의해 중력을 분산시켜줍니다. 또한 바른 자세 보행을 위해 충격 흡수 장치를 좌우측 다르게 설계하여 장착하였습니다. 반발 탄성 피유 쿠션은 인체에 가해지는 충격을 감소시켜 허리 관절염과 허리 통증, 발바닥 통증을 예방합니다. 때문에 오랫동안 걸어도 신체는 처음과 같이 편안할 것입니다. 또한 슈올즈에는 진동 단자 칩이 내장되어 있어 지구의 미세한 진동 또는 자유에너지의 영향을 받아 십삼에서 이십 헤르츠의 낮은 에스엠알파를 발산해 세포를 활성화시켜 세포의 건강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진동 단자 칩 내부에는 영구 자석이 삽입되어 있으며 이 자석은 현대인에게 필요한 자기력을 공급해줍니다. 이 자기력선은 인체 내 생체 전류의 에너지를 증강시켜 혈액의 활동력을 촉진시켜 혈류의 흐름을 개선하며 오랫동안 서 있거나 걸음을 걸어도 피로함을 현저히 느끼지 않는 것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신발의 의미를 넘어 물리치료 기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슈올즈는 운동화뿐 아니라 여성의 발을 보호해줄 구두도 있습니다. 구두 굽에 장착된 스프링이 충격은 흡수하고 체중은 분산시켜줍니다. 또한 운동화와 마찬가지로 내부에 내장된 부품들이 혈액을 순환시켜줘 운동화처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계 발명 특허 전시회에서 금상 및 특별상을 수상한 슈올즈가 직업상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있어야 할 여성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우리의 발을 대하는 가장 옳은 자세. 건강은 지키고 자세는 바르게, 발은 더욱 편안하게 슈올즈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